안녕하세요. 낭독하는 빵순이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책은 임주아님의 봄이 오는 시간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입니다. 작가님께서 친필 사인을 해주셔서 책을 보내주셔서 더 감사한 마음으로 정성을 담아 낭독해보려고 합니다. 작가님께서는 자신의 인생을 남들과 시작이 다른 인생이라고 표현하셨는데요. 시작이 다른 인생은 고통과 외로움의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당장이라도 주저앉고 싶었고 나아갈 길이 보이지 않아 막막하기도 했지만 고통이 추억으로 변할 수 있음을 믿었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남이 아닌 자신에게 초점을 맞춘 인생을 살기 위해 조금씩 나아가기 시작했다고요. 인생을 살아가며 어려운 시기는 누구나 맞닥뜨리게 되죠. 그 시기를 어떻게 보내고 극복하며 어떤 모습의 인생을 만들어가는가는 본인에게 달려있다고 합니다. 자신의 지난 인생을 고백함으로써 인생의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을 독자들에게 용기를 선물하려 이 책을 쓰셨다고 합니다. 저의 목소리로 작가님이 보내주시는 응원과 용기의 글을 느껴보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고싱! 가슴으로 낳은 아이. 어릴 적 친구들은 우리 엄마를 할머니라고 놀렸습니다. 하지만 엄마가 저를 사랑한다는 사실을 알았기에 개의치 않았습니다. 시장의 아주머니들로 인해 업둥이라고 소문이 났을 때 엄마는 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낳은 정보다 키운 정이 얼마나 더 깊은 것인지에 대해서 자주 이야기하곤 했습니다. 누구보다 저에게 헌신했고 희생하는 모습을 봐왔기에 그 사랑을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고등학생이 되어서야 저의 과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엄마를 만나기 전 의사 집안으로 입양이 되었었는데 양엄마가 저를 못마땅하게 생각했다 합니다. 그래서 양부모가 아닌 그 집 할머니가 2년 동안 키워오다 아들 부부의 이혼 위기에 저를 포기했다 했습니다. 그 후 입양처를 찾는 과정에 엄마에게 보내졌고 갈 곳 없는 아이가 가여워 엄마는 함께 살자 결심했다 합니다.
엄마도 전해 들은 이야기라 상세히 알지는 못했습니다. 상황을 인지할 수 없는 아이 때부터 업둥이, 고아라는 단어를 들어서 그런지 생각보다 충격적이지는 않았고 아무 일 아닌 듯 자연스럽게 넘겼습니다. 제가 어떤 마음을 갖더라도 변할 수 없는 현실이었습니다. 괜찮다고 생각했지만 마음속 상처는 쌓여가고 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사춘기가 되면서 저를 위해 희생하는 엄마와 더 가까워졌습니다. 엄마나 주변 사람들의 말처럼 엄마 아니었으면 죽은 목숨이었을 수 있었습니다. 어려운 형편에도 저를 포기하지 않고 힘들게 키워준 것이 고맙고도 미안했습니다. 나 때문에 부업하고 파출부를 하며 힘든 일을 마다하지 않는 엄마에게 꼭 보상하고 싶었습니다. 빨리 커서 경제적 도움을 주는 든든한 딸이 되고 싶었습니다. 저는 잘 때 엄마와 살이 닿아야만 잠들 수 있었는데 그때부터 이미 불안증이 시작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엄마가 저를 떠나거나 나이가 들어 빨리 돌아가시면 어쩌나 걱정하며 일어나지도 않을 걱정들로 혼자서는 잠들지 못했습니다. 20살 초반, 두 번째 직장인 치과병원에 입사할 무렵 재미로 친구와 동네 점집에 갔었습니다. 그 점쟁이는 속리산 꽃도령이라는 이름이었는데 엄마가 곧 돌아가실 거라는 청천벽력 같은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당시 30만 원 하는 큰 돈으로 부적을 쓰라고 했지요. 돈이 없었습니다. 점쟁이 말을 진심으로 받아들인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진다는 말이 어떤 건지 실감했습니다. 당장이라도 엄마가 제 곁에서 사라질 것 같았고 불안한 생각이 끝없이 올라왔습니다. 얼마 후 직장에서 회식을 했고 취하게 되었습니다. 술 취한 저를 회사 동료들이 차로 데려다 주었는데 제가 갑자기 급하게 내려달라 하더니 점집으로 달려갔다 합니다. 자정이 넘은 시간 점집의 문을 두드리며 엄마를 살려달라며 울고불고 난리를 쳤다고 합니다.
다음날 저는 몸져 누웠고 나중에 출근했을 때 기억에 없는 그날 이야기를 전해들었습니다. 충격적이었습니다. 소란스러운 소리에 나온 점쟁이는 문을 열어주었고 저는 점쟁이의 바짓가랑이를 잡고 통곡했다고 합니다. 엄마를 살려달라는 저에게 내가 알아서 잘해주겠다라는 약속을 받아내고서야 집을 돌아갔다 합니다. 그 일로 저는 회사에 회식할 때 조심할 사람으로 찍혔습니다. 저 또한 이후로 기억나지 않을 만큼 술을 마시지는 않습니다. 점쟁이한테 그 난리를 쳐서일까요? 엄마는 현재 91살로 나이에 비해 누구보다 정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알아서 잘 해주겠다는 꽃도령이 엄마를 위해 기도해 준 걸까요? 부적을 쓴 걸까요? 점쟁이 덕분에 엄마가 정정한 거라면 정말 고마운 일입니다만 그 사람도 저로 인해 큰 경험을 했을 걸로 생각됩니다. 아직 어린 사람에게는 상처받을 만한 말을 하면 안 되는구나. 공부하는 기회가 됐을 수도 있겠습니다. 엄마는 주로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상업고등학교 2학년 취업을 위해 호적 등본을 학교에 제출해야 했습니다. 주민등록등본은 발급됐지만 호적 등본은 뗄 수가 없었지요. 서류에 대해 잘 알지 못했던 우리는 당황했습니다. 주민센터에 문의하니 처음 입양된 병원 집에서 파양되며 호적이 말소되었다고 했습니다. 호적을 만들려면 변호사를 선임해서 재판해야만 다시 복원할 수 있다고 했지요. 할 수 없이 엄마는 어려운 살림에 빚을 내어 변호사를 선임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저는 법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사람이 된다고 했습니다. 지금껏 세상에 없는 사람으로 살아왔다고 생각하니 분노가 일었습니다. 어렵사리 재판하고 난 후 저는 엄마의 호적에 올라가게 되었고 이씨에서 임씨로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엄마의 성씨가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지금껏 부모님과 성씨가 달라서 어딜 가나 뒷말이 많았는데 그 상처가 단번에 씻겨나간 것 같은 후련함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임씨로 바뀌면서 앞으로 더 잘 살 것 같은 힘이 났습니다.
경제적으로 힘든 엄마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주고 싶었습니다. 방학 때 동네 햄버거 가게에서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하루 5시간, 한 달 30만 원 남짓의 적은 돈이었지만 받은 봉투 그대로 엄마에게 드렸습니다. 실제로 돈을 벌어보니 남의 돈을 버는 일이 얼마나 고된지 알게 되었습니다. 이후 방학이 되면 마냥 놀 수 없다는 생각에 벼룩시장이나 구인 사이트를 찾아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삼성역 코엑스에 있는 레스토랑에서 2달간 설거지하기도 했습니다. 몸으로 하는 일이 힘든 건 당연했지만 잡념이 생기지 않아 좋았습니다. 큰 돈은 아니지만 그렇게라도 엄마에게 도움이 될 수 있어 기뻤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며 야간 대학을 다녔습니다. 자정 이전에 집에 도착하면 엄마는 잠을 자지 않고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늦은 시간이라도 꼭 식사를 챙기며 몇 시가 되었던 밥상을 차려주었지요. 늦은 시간에 밥 먹는 것도 싫고 자지 않고 기다리는 엄마가 부담스럽기도 했습니다. 고생하는 딸에게 밥이라도 챙겨주고 싶은 엄마의 마음을 자식을 낳아보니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 자식은 아무리 나이를 먹어도 부모에게는 걱정거리라는 말이 왜 나왔는지 이해됩니다. 엄마가 했던 잔소리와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한 걱정거리는 엄마의 불안감이었음을 깊이 공감하게 되었습니다. 결혼하고도 엄마와 같이 삽니다. 사람들은 엄마를 모시고 산다지만 저는 아직도 엄마에게 보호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엄마는 워킹맘으로 바쁘게 사는 저의 빈자리를 꼼꼼히 채워주었습니다. 밥이며 살림이며 빨래, 청소 등 모두 해결하고 손녀딸도 키워주었습니다. 덕분에 다른 엄마들보다 편하게 경제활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직장에 다니고 돈은 벌어도 살림이나 가족을 챙기는 일에는 부족한 편입니다. 엄마가 아니었다면 이렇게 잘 살아낼 수 있었을까? 자주 생각합니다. 3살 때 만나 44년 동안 엄마라는 나무 그늘에서 평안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세상에 당연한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생활 속에서 당연하다 여겼던 엄마의 모습은 엄청난 사랑이었습니다.
엄마가 된 지금에서야 조금씩 헤아려 보게 됩니다. 엄마, 저를 가슴으로 낳아주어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가장 소중한 사람, 나. 긍정보다 부정의 힘이 3배가량 더 크다고 합니다. 부정적인 말은 긍정의 말보다 30배가량 더 빨리 퍼진다는 기사의 글을 본 적도 있습니다. 저는 환경이 좋은 편은 아니라 긍정보다는 부정적인 영향을 받고 자랐습니다. 어릴 적부터 욕을 먹기도 하고 매도 많이 맞고 자랐습니다. 저를 싫어하는 아빠의 따가운 눈총이 괴로웠습니다. 아빠는 내 존재를 부정하는 사람이라 상당히 불편했습니다. 초등학교 때 돈이 없어 준비물을 마련하지 못해 선생님에게 종종 혼났습니다. 물질적인 것도 애정도 부족한 환경이다 보니 저도 모르게 부정적인 생각을 더 많이 했습니다. 어쩌면 버려진 저에겐 당연한 일이라 생각했습니다. 친구들의 부모님을 보며 우리 부모님은 왜 그렇지 못할까 원망스러웠습니다. 친구들이 부러웠지요. 서로 사랑하는 가족을 둔 친구를 보면 질투마저 났습니다. 저는 왜 이렇게 태어났을까요? 저도 저를 사랑해주고 지지해주는 부모님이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러한 생각만으로도 눈물이 났습니다. 수없이 상상해보아도 상상은 어디까지나 상상에 그칠 뿐 현실은 가혹했습니다. 아빠가 기분이 좋은지 나쁜지 눈치 보며 사는 생활이 답답했습니다. 부정적 생각이 저를 더 힘들게 했습니다. 한 번 든 나쁜 생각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저를 바닥으로 잡아당겼습니다. 방학 때나 혼자 있을 때 비관적인 생각에 빠져 집에서 한 발자국도 나오지 않은 날도 있었습니다. 구질구질하게 살고 있다는 생각에 모든 것이 귀찮고 부질없게 느껴졌습니다.
밤마다 태어난 날을 원망하며 울기를 반복했습니다. 왜 이렇게 사는 게 괴로운지 하느님을 원망하기도 했습니다. 종일 누워 일어나지 않고 잠만 잔 적도 있습니다. 잠이 들면서 내일 아침엔 눈을 뜨지 않고 고통 없이 죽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스스로 마음을 다치게 하는 행동을 오랫동안 했습니다. 그러다 책을 접하고 자기계발서를 읽게 되면서는 지난 시간처럼 비관만 하며 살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일말의 후회가 없도록 모두 도전하고 실천해보고 싶었습니다. 스스로 학대하는 것을 멈추고 습관화된 나쁜 버릇을 조금씩 고치게 되었습니다. 저는 왜 스스로 괴롭혔을까요? 남에게는 어떻게든 관심과 사랑을 받고 싶으면서 스스로에게는 왜 잔인하게 대했을까요? 지난 날을 차분하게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릴 때부터 잔병이 많고 자주 아프긴 했지만 그래도 장애는 없었습니다. 학교에 보내지 말라며 부모님이 여러 번 다투었지만 그래도 할 공부는 다 했습니다. 미움받았지만 추위 없고 배고픔 없이 살아왔습니다. 행복하다 할 수 없지만 결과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마음고생에 힘들었지만 모두 지나왔습니다. 책을 읽다 보면 저보다 더 힘들게 자랐던 사람들이 성장하고 발전했습니다. 저보다 더 나쁜 상황이거나 장애가 있거나 시련과 고통에 빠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절망을 희망으로 이끌었고 피나는 노력을 했지요. 결국 결핍을 발판 삼아 이겨내고 원하는 것을 성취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과 굳이 비교하자면 저는 그래도 행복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걸림돌이 디딤돌이 됩니다. 돌부리에 걸려 넘어질 것 같았지만 그 돌을 딛고 한 단계 더 올라설 기회가 주어집니다. 또 모든 벽은 문이 된다 했습니다. 사방이 벽으로 막혔지만 들여다보면 벽에 손잡이가 달린 뻥 뚫린 공간일 수도 있다고요. 같은 일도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 상황이 달라집니다. 모든 것은 생각하기에 달렸고 스스로 어떻게 마음먹을 것인지 결정하는 순간 기적은 일어납니다.
저는 저 자신이 애틋합니다. 세상에 단 하나뿐입니다. 당연히 관심과 사랑을 받고 싶지요. 제가 하는 모든 일이 잘 되었으면 하고 바랐습니다. 남에게 관심받고 사랑받고 싶은 마음을 저 스스로가 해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스스로 사랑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남이 나를 사랑해주기를 바라겠는가. 한 번쯤은 들어본 이야기일 겁니다. 우리는 타인은 배려하고 존중하면서 자신은 잘 돌보지 않는 경우를 접하게 됩니다. 하지만 자신을 사랑하는 힘이 있어야 남도 지켜줄 수 있는 여력이 생겨납니다. 저는 책을 가까이 하면서 조금씩 성장하는 저를 좋아하게 됐습니다. 생각의 폭이 넓어지고 배우고 싶은 것이 많아져서 하고 싶은 일도 늘어났습니다. 아직 저를 온전히 사랑한다고 확언할 수는 없습니다. 마음은 시도 때도 없이 변하고 사람은 모든 면에서 완벽하지 않습니다. 다만 저를 알아가며 주어진 상황에 충실하고 스스로 더 단단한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모습을 사랑하기로 했습니다. 자신의 마음이 어떤 상태인지, 힘들다면 왜 그런 생각이 드는지 스스로 생각할 시간을 주세요. 마음 깊이 관찰하고 위로하는 경험을 쌓는다면 자신을 잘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 자신의 마음을 받아들이게 되고 내 탓이 아니라 상황이 그렇다는 것을, 어쩔 수 없다는 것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나아가 자신을 불쌍하게 생각하게 되고 나라도 나를 사랑해야겠다는 자기 자비로 이어질 것입니다. 처한 상황을 자신의 마음에 쏙 들게 만들 수 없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만족하고 사는 사람 또한 없습니다. 주어진 환경에서 최대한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이 세상의 유일무이 100% 내 편은 나뿐입니다. 모든 사람이 나를 비난한다 해도 스스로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만은 꼭 지켜내야 합니다. 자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아무리 세상이 좋다고 한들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세상은 나라는 사람이 존재함으로 의미가 있는 겁니다. 온 우주에 똑같은 사람이 두 명일 수 없듯이 우리는 유일무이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한 명 한 명 모두 소중한 존재들입니다. 세상 누구보다 자신의 편에 제일 먼저 서는 사람이 되기를 응원합니다. 자신은 스스로가 지켜야 합니다.